내란 우두머리 혐의 형사 재판이 시작됩니다. 파면 후 열흘 만입니다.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 친위 쿠데타로 나라를 위기로 내몰고 국민을 혼란으로 빠뜨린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할 것입니다. 윤석열의 태도는 여전히 비정상적이고 모렴치합니다. 다 이기고 돌아왔다. 어차피 5년 하나, 3년 하나 라는 말을 서슴지 않으며 반성과 책임은커녕 국민의 분노를 유발하고 있습니다. 헌정 질서를 파괴한 내란 수괴이자 대통령직에서 파면당한 자가 개선장군 행세를 하는 걸 보면 여전히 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게 틀림없어 보입니다. 이제라도 국민을 향한 진심 어린 사과와 반성, 그리고 법의 심판에 겸허히 임하길 바라지만 여전히 그럴 기미가 조금도 보이질 않습니다. 국민은 형사 재판을 통해